자, 여기도 보시면 저희 회사에서 나오는 그 냉동 생지 바게트 도우를 사용했습니다. 그 배 앞에 보시면요, 충전물, 서브큐 레드 체다, 그 다음에 토핑 1번 해가지고 무띠, 페퍼론치노 칠리 소스, 그 다음에 베이컨, 그 토핑 2번, 치즈, 새송이 버섯 볶은 거, 그 트러플 소스, 올리브 오일, 기타 약간 재료가 있습니다. 우선 새송이 버섯을 한 3cm에서 한 5cm 정도 약간 다이스로 약간 직사각형처럼 약간 자르시고 난 후에 그 다음에 소금, 후추, 올리브오일 넣고 있잖아요. 살짝 전체적으로 강한 불에서 볶아주면 되겠습니다. 너무 낮은 온도에서 볶으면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삼투압에 의해서 수분이 많이 나와요. 야채에 있는 수분이 나오기 때문에 야채 볶을 때는 되도록이면 강한 불에서 볶아주는 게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만드는 공정은요, 우선 바게트 도우니까 하루 전에 냉장고에서 해동을 하고 난 후, 해동이 된 후 발효를 약간 시키고 난 후 분할은 90g으로 분할을 하고 나서 둥글레기를 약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25분간 정도 휴지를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약간 타원형으로 밀어 펴고 난 후 여기도 레드 체다를 한 10g에서 한 15g 정도 뿌려주시고 난 후에 삼겹 접기를 하고 난 후 나중에 가성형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가성형된 반죽을 밀대를 사용해 가지고 길게 베이컨 길이 정도, 우리 말하면 한 뼘 정도 길게 밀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뼘 정도 밀어주시고 난 후에 그 다음에 피켓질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밀어펴기 하실 때 가장자리 가쪽은 약간 두툼하게 놔두세요. 가운데 부분은 일정하게 해주시고 가쪽의 부분은 두툼하게 놔두고 난 후에 나중에 약간 모양이 약간 아령 있죠, 아령. 약간 그런 모양으로 약간 길게 좀 밀어 펴라는 거죠. 밀어 펴고 난 후 그 다음에 무띠에서 나오는 그 페퍼론치노 칠리 소스, 여기도 한 10g에서 한 15g 정도 약간 바르시고 난 후에 그 다음에 베이컨 한 장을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성형하실 때 혹시 한번 잘 보세요. 저 앞쪽에 있는 데서, 멀리 있는 데서 앞쪽으로 당기라는 거죠. 이렇게 접치고, 그 다음에 가쪽에 있는 걸, 가운데 있는 가쪽에 있는 부분을 모아주시고, 그 다음 앞쪽에 있는 부분을 뒤쪽으로 넘겨가지고 한번 말아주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2차 발효를 해야 되겠죠. 2차 발효는 한 40분에서 50분 정도 2차 발효를 하고 난 후, 그 다음에 치즈랑 볶은 버섯, 트러플 소스 이걸 올리시고, 그 다음에 올리브 오일을 약간 골고루 약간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송로버섯 향이 들어갔습니다. 향은 조금 소량입니다. 소량. 철판에다 옮기셔가지고 그 다음에 올리브 오일을 골고루 짜주시고 난 후에 여기도 오븐에서 이제 설탕 함량이 안 들어간 제품이라서 보통 한 230도 바게트 빵 굽는 식으로 바삭하게 구워주시면 됩니다. 그럼 시간은 보통 한 18분에서 한 20분 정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구워내고 나면 트러플 오일 토핑 3분의 1 해놨는데 여기도 그냥 골고루 조금씩 살짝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